우리는 이제 평소 이렇게 생각하죠. 이 몸이 다치면 내가 다쳤다고 느끼고, 수치심이 올라오면은 내 자존심이 상했다고 말하고, 우울하면은 나는 우울하다라고 자신을 규정합니다. 혹은 신분이나 지위, 명함에 적힌 직책이나 역할을 나의 정체성으로 삼습니다. 이것을 이제 아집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바보붓다 자문이다. 반갑습니다. 좋은 인연입니다. 아, 이천이십육 년, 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사실 여러분, 어, 새해랄 것이 있나요? 우리가 편의상 과거, 현재, 미래라는 그 시간을 구분을 두어 가지고 작년 그리고 올해 뭐 내년을 나누는 것이지, 우리는 여러분이나 저나 사실 모든 중생들의 실상은 늘 지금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늘 지금에 우리가 현존할 때 하루하루가 새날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나는 누구인가, 내가 나다라고 믿는 이 나는 과연 무엇인가라는 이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는 누구일까요? 일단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뭐 개나 고양이가 보지는 않을 거고 다들 사람이잖아요. 우리 모두는 인간이라고 불리는 어, 호모 사피엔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 혹시 해본 적 있으십니까? 현상적으로는 우리 모두가 인간이긴 하지만 사실 여러분, 진리적으로 봤을 때 우리는 본질적으로 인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을 경험하는 존재이지 인간이 아닙니다. 그럼 뭘까요? 그럼 뭘까요 도대체? 일단 우린 앞서도 말한 것처럼 인간이라는 이 존재, 사람이라는 이 몸을 경험하는 존재인 거지, 이것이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잠시 인간이라는 기차를 탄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느낍니다. 이 몸이 나다. 이 생각, 이 성격, 이 기질, 이 기억, 이 스토리들이 곧 나다라고 정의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프로필이 나라고 봅니다. 그런데 붓다나 깨달으신 어, 선지식들은 이렇게 정의된 나를 철저하게 해체합니다. 나란 것이 본래 없다가 붓다가 제시하신 근본적인 메시지예요. 왜냐하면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가 나라고 부르던 것들이 전부 붙잡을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이죠.
우리 모두는 이 법신의 경험에서 모은 정보의 조합을, 그러니까 업의 다발을 나라고 착각하고 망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은 사람을 분석할 때 오온의 가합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색, 수, 상, 행, 식 이렇게 다섯 덩어리의 집합으로 보셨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색, 이 몸은 끊임없이 늙고 변하잖아요. 수는 뭡니까? 느낌이잖아요. 느낌. 이 느낌이라는 것도 대상에 따라서 금방 달라지고 변합니다. 상은 뭐예요? 상은 지각이잖아요. 이미지. 이 지각과 이미지는 계속 바뀝니다. 행은 의지와 심리작용이죠. 그것도 상황에 따라서 출렁이죠. 식 역시도 대상에 따라 계속 변합니다. 이 다섯 가지는 항상 조건, 환경, 상황에 따라서 항상 변하는 것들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변하는 것들의 묶음을 일관된 하나의 고정된 나라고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붓다들은 말합니다. 오는 있으나 그 안에 붙잡을 만한 나라는 실체는 없다. 이것이 곧 불가에서 말하는 무아론이죠. 무아론. 근데 이제 여기서 무아는 아무것도 없다는 허무주의가 아닙니다. 아무것도 없다면 여러분이나 내가 여기에 있을, 존재할 이유가 없겠죠. 무아란 영원히 변치 않는 고정된 나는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여기에는 분명히 알고 있는 현존이 있습니다. 순수 의식이 있어요. 나란 것이 없이 존재하는 그 무엇, 순수 의식의 본래 이것. 사실 이 무엇이라는 말도 억지로 이름지어 하는 말이죠. 그 무엇이 법신이든 뭐 뭐든 어, 그 무엇이 이 우주와 모든 존재와 삼라만상을 이루는 전체 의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전체 의식의 한 부분이자 전체입니다. 파도이면서 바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자기라고 부를 때 대상과 나를 구분하기 위한 하나의 가명사일 뿐, 엄밀히 말하면 너라고 할 것도 없고 자기라 할 것이 없다는 게 더 사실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다 헛것이고 아무 의미가 없네? 이렇게 가버리면은 그것은 단멸론, 허무주의에 빠지는 거죠. 불가에서 말하는 공, 공성은 텅 비어 있으니 아무것도 아니다가 아니라 고정된 실체로 붙잡을 것이 없으니, 그러나 인연 따라서 드러나는 작용은 한없이 풍성하다라는 그런 뜻, 뜻으로 볼 수가 있죠. 예를 들어 파도라는 것을 가만히 관찰해 보면 파도라는 별개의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물, 바람, 중력, 시간이 어우러져 나타나는 현상이잖아요. 이게 파도를 따로 떼어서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결국 파도는 언제나 물이고 언제나 바다였습니다. 바꿔 말하면 여러분은 언제나 부처였는데 파도라는 현상에 매몰되어서 자신의 본래 면목을 못 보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라는 존재도 따지고 보면은 부모의 유전자, 자라온 환경, 사회와 언어, 수많은 만남과 어, 사건, 뭐 교육받은 거, 뭐 상처, 기쁨과 슬픔, 이 모든 인연이 모여서 업의 다발들이 모여서 잠정적으로 나라는 어, 어떤 개체의식으로 파도로 드러난 것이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나라는 파도는 비어 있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살아있는 어떤 인연의 현현으로 풍성하게 나타난다. 작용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비어있지만 살아있다는 상태를 공성이라 하고 이 공성을 아는 앎을 지혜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현존, 이 순수의식, 이 법신 얘기를 한번 해보죠. 그건 뭘까요? 예를 들어서 방 안에 여러 물건들이 있습니다. 책상도 있고, 뭐 죽비도 있고, 어, 나무 불상도 있고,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 낡고 부서지고 사라지죠. 하지만 이 모든 걸 담고 있는 이 공간 그 자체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물건들이 오기 전에도 있었고 물건들이 사라진 뒤에도 여전히 있습니다. 우리의 현존은 이 공간과 같은 어, 성질을 가지고 있다. 몸이 젊을 때도 그 자리에 있고 늙어도 그 자리에 있습니다. 기분이 좋을 때도 우울할 때도 화가 날 때도 그 감정을 알아차리는 알고 있으면 그 현존은 늘 이와 같습니다. 늘 같아요. 몸이 생로병사를 겪어가듯 우리 마음이라 부르는 생각과 감정 역시도 이 방 안에 물건들처럼 계속 바뀌고 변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걸 알고 있는, 담고 있는, 비추고 있는 이 현존의 자리는 어떤 상태이거나 모양도 아니다. 고요하다, 시끄럽다, 좋다, 나쁘다 하는 그 어떤 성질에도 속하지 않는다. 그래서 공이라고 부르지만은 이 공은 텅 비어 있음과 동시에 모든 형태를 수양하는 무한한 포용성 혹은 무한한 가능성의 그 무엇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루는 예, 숭산 스님이 제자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이 칠판은 고요한가 시끄러운가? 대부분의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하죠. 스님, 칠판은 무정물이니까 고요합니다. 언뜻 보기에는 괜찮은 답 같지만은 조금 더 어, 들여다보면 아직 둘 중 하나를 고르고 있는 답이죠. 공성의 자리에서, 본질의 자리에서 본다면 칠판은 고요하지도 않고 시끄럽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요, 시끄럼이라는 말 자체가 이미 마음이 붙인 이름일 뿐이기 때문이죠.
고요함이라는 개념이 없으면 고요하다는 말 자체도 사라지고, 시끄러움이라는 개념이 없으면 시끄럽다는 평가도 할 수 없습니다. 칠판은 언제나 그저 그대로 이대로 있을 뿐입니다. 현존도 이와 같다. 지금은 고요한 현존이다. 지금은 시끄러운 현존이다. 이런 말들은 어, 현존 자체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현존 안에서 일어나는 상태에 대한 생각일 뿐이다. 현존은 고요함을 비추고 시끄러움도 비추지만 그 어느 쪽에도 물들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불구부정, 부증불감, 더러워지지도 않고 깨끗해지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는다는 반야심경의 핵심적인 표현이죠. 우리는 이제 평소 이렇게 생각하죠. 이 몸이 다치면 내가 다쳤다고 느끼고, 수치심이 올라오면은 내 자존심이 상했다고 말하고, 우울하면은 나는 우울하다라고 자신을 규정합니다. 혹은 신분이나 지위, 명함에 적힌 직책이나 역할을 나의 정체성으로 삼습니다. 이것을 이제 아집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몸과 마음의 여러 기능들은 마치 집에 있는 가구들과 같다. 예를 들자면 몸은 소파, 어, 감정은 티비와 같다고 할 수가 있고, 생각은 책장이라면 기억은 앨범 같은 것들이다. 가구는 바뀌고 버려지고 새로 들여놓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집은 그대로죠. 집 공간은 그대로죠. 불교적으로 말하면 오온은 인연 따라 나타났다 사라지는 가구들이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담고 있고 그 안에서 나라는 느낌을 경험하게 하는 바탕, 그것을 우리는 현존 요요한 암, 불성이라고 부릅니다. 깨달음이란 나는 소파다, 어, 티비처럼 화면이 계속 바뀌는 어, 그런 것이 아니라 나는 책장이다라고 어, 믿던 사람이 아, 나는 원래부터 공간 그 자체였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입니다. 몸, 마음, 세계에서 일어나는 평화는 길어야 몇 시간 혹은 며칠입니다. 여행 갔다 와서 며칠은 기분 좋다가 다시 일상 스트레스가 올라오잖아요. 명상하고 나서 한 시간은 고요하다가 집에 가서 가족이 한마디 하면 그 고요는 허물어집니다. 이처럼 상태로서의 평화는 언제나 조건에 의존합니다. 그래서 조건이 바뀌면 평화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붓다가 말하는 열반, 참된 해탈과 평화는 어떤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태가 오더라도 그 상태에 묶이지 않는 그 자리에 자정하는 거예요. 기쁨이 와도 슬픔이 와도 분노가 와도 어떤 죄책감이 와도 그 모든 것을 알고 허용하고 통과시키는 알아차림의 자리는 결코 상처받지 않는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상처에 상처받지 않는 본질이라고 부를 수 있다.
여러분, 몸은 다칠 수 있습니다. 마음은 상처 입을 수 있어요. 사회적 지위는 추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처 입는 것들을 알고 지켜보는 현존의 자리는 상처를 입을 수 없다. 본래 성품은 언제나 이와 같음을 우리가 깨달을 때 그것이 바로 해탈의 토대, 열반의 맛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라고 할 때 언제나 생각 속에서 만들어진 이미지를 떠올리잖아요. 나는 이런 성격이다. 나는 이런 과거를 가지고 있다. 나는 이런 공부를 했다. 나는 이런 관계 속에서 살아왔다. 어, 나에게는 이런 능력이 있고 이런 취미가 있고 이런 장점이 있고 혹은 이런 약점이 있다. 사실 이 모든 것은 나에 대한 생각들, 평가들, 해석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 생각들을 잠시 멈추고 그 생각이 올라오는 바탕의 느낌에 주목해 보면 생각 이전에 이미 살아있는 그 무엇이 있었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도 가능하는 거죠. 그대는 그대가 생각하는 그대가 아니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내가 아니다. 생각 속에 나는 언제나 평가받고 비교당하고 상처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 이전에 나는 평가와 비교의 대상이 아닙니다. 인식 이전의 세계예요. 이것이 바로 이제 어, 불가에서 말하는 진화 혹은 불성, 법신 혹은 공성에 의해서 빛나는 앎의 측면이죠. 그럼 실질적인 삶 속에서 이 통찰을 어떻게 쓸 것인가? 어, 여기까지 들으면 그래, 이론을 알겠다. 그럼 일상에서 뭐가 달라지느냐? 어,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자리를 알게 되면 구체적으로 달라지는 지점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뭘까요? 감정에 완전히 빨려 들어가지 않게 된다. 화가 날 때, 우울할 때 내가 화 그 자체다가 아니라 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알고 있는 나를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화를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화에 완전히 휘둘리지 않을 여유가 생기는 거죠. 두 번째, 역할과 정체성에 덜 매이게 됩니다. 부모, 자식, 직장인, 수행자, 스님, 신도, 이 모든 것은 역할일 뿐 본질적인 나는 아니다라는 걸 알게 되면 역할에 더 성실할 수 있으면서도 역할이 무너지더라도 완전히 무너지지 않는 힘이 생긴다. 세 번째, 고통 그 자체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오는가라는 질문에서 이 고통을 알아차리는 더 깊은 자리는 상처받지 않는다. 이런 질문으로 이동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지혜와 자비의 바탕이다. 지혜는 나란 무엇인가를 깊이 보는 눈이고, 자비는 그 눈으로 나와 남의 괴로움을 함께 품는 마음이죠. 정리해보면 내가 생각하는 나, 몸, 마음, 이야기, 역할, 뭐 성격, 과거, 이것은 모두 변하는 것들의 묶음이라는 거. 붓다는 이 변하는 것들 속에서 변하지 않는 어, 부동의 자리, 알아차림의 자리, 그 모든 것을 비추지만 어느 것에도 물들지 않는 현존의 공성을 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할 수가 있으면, 나는 내가 생각하는 내가 아니다. 생각 속에 자기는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상처 입고 실망하고 죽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고 있는 그 현존의 자리는 태어남도 죽음도 상처 입음도 고요도 소란도 아닌 채로 그저 이 모든 것을 품고 있을 뿐입니다. 이 자리를 깊이 신뢰하는 것, 그 자리에서 삶을 다시 사는 것, 그것이 붓다가 말하는 해탈, 열반, 깨달음의 길이고 나날이 하루를 새롭게 사는 길이에요. 오늘 어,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이미 자리한 그 변함없는 현존을 조금 더 선명하게 느끼는 그런 어, 인연이 되었으면 감사합니다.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기 바랍니다.